밀양시 단장면에 위치한 밀양댐 인근. 방대한 양의 폐목들이 쌓여 거대 동산을 이뤘습니다. 빗물에 젖어 나무에서 흘러나온 벌건물이 고인 웅덩이도 눈에 띕니다. 군데군데 생활 쓰레기가 방치돼 있는 것은 물론 바람에 날린 쓰레기들이 댐 인근에 나뒹굴고 있습니다. 댐과 겨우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쌓여있는 부유물 적치장의 모습, 상수원 보호구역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지난 태풍에 떠내려온 부유물입니다. 부유물이 부유물은 그 폐기물로 간주되고 있고 그 장기간 이제 방치를 해놓다 보니까 침수수가 발생이 돼 갖고 그 침수수가 지금 그 밀양댐에 그 유입이 되고 있는.
이 쓰레기들은 지난해 시월 태풍 미탁 때 상류에서 떠내려온 것들입니다. 태풍 발생 이후 방치된 기간만 사 개월째에 접어들었습니다. 환경단체는 사업장 폐기물 처리 기준상 구십 일 내 처리가 돼야 하지만 여전히 방치되고 있다며 허술한 수질 관리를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또 부유물 처리 용역업체마저 거리가 먼 강원도 업체로 지정되면서 더 늦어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수자원공사는 사실상 부유물 수거가 시작된 것은 십일월부터로 기준법을 어긴 사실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수거를 해가 적치를 했을 때부터 보관을 구십 일 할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 십일월이지 않습니까? 뭐 거의 한 중순경에 저희들이 그 수거가 됐거든요. 얼마 전에 왔던 비 때문에 잠시 비가 고였는 겁니다. 저희들은 저희 입찰을 나가거든요. 초본류하고 목본류를 처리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재활용을 가능한 업체에다가 저희 우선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측은 이달 안으로 모든 부유물 처리가 끝날 것이라고 밝혔지만 밀양댐을 식수원으로 이용하고 있는 지역민들의 우려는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구지은입니다.